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더욱 강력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쁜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잠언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보릿고개라는 말을 들, 들으면서 성장을 했습니다. 저보다 연배가 더 많으신 분들은 정말 보릿고개가 매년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고, 뭐 그 전에는 더더구나 더 어려운 시절들이 있었는데, 보릿고개의 의미는 보리가 다 익기도 전에 식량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것이 없었을 때, 그러니까 가난을 의미하게 되고, 하루 세 번 먹는 것은 참 잘 먹는 것이고, 또 쌀밥을 먹는 것은 정말 잘 먹는 것이고, 뭐 특별한 날이나 그럴 때, 그래서 어릴 때 우리 이 손주들 보면 제삿날을 그렇게 기다렸다고 하잖아요. 제삿날에 그래도 음식을 차리고 뭐 조상을 섬긴다고 이렇게 해서 제사밥 뭐 이런 것들이 늘 어린아이들에게는 기대가 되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음식 쓰레기가 너무 많이, 많이 나와서 처치 곤란이고, 각 그 아파트나 각 가정 주변에마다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그런 통들이 다 비치되어 있고, 저도 가끔 이제 심부름에서 그 음식물을 갖다 놓게 되면 그냥 가득가득 차 있는 거야. 뭐 빈통이었는데 뭐 며칠 지나고 나면 그 음식물 버리는 것이 가득 차 있고 하는 그런 것들 보면서 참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잘 살게 됐는가. 어, 요즘은 뭐 못 먹어서 문제가 아니고 먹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또 똑같은 먹는 것도 뭐 맛집을 찾아다닌다고 하면서 몇 시간씩 자동차로 달려가서 그 한 끼 먹으려고 그렇게 먼 데까지 다녀온 사람들도 있고 하는 거 보면 참 우리가 이 먹는 문제가 언제부터인지 잘 해결됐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 또 하나 생각이 난 게 뭐였냐면 낚시할 때 물고기를 뭘로 잡는 거예요? 어, 낚시바늘에다 뭘 끼는 거예요? 미끼라는 걸 끼잖아요. 그러면 그 미끼는 그 물고기를 위해서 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예요? 그 물고기를 잡으려고, 자기 것을 만들려고. 오늘 그 얘기예요. 여기 지금 그 얘기가 앞부분에 나와 있는데, 높은 고관이 자기를 불렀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에다가 이렇게 진수성찬을 차려놨어요. 그러면 그 왜 불렀는지도 모르고, 또 앞에 진수성찬이 왜 차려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면서 있을 때 그 먹는 것 때문에 걸림돌이 되지 말아야 된다. 자, 한번 일 절 읽어볼까요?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하라, 그런 거예요. 예. 왜 이런 음식을 차려놓고 왜 나 같은 사람을 불렀을까? 이것을 잘 생각하지 않고 그냥 눈앞에 먹는 게 있다고 그거를 그냥 덥석 물어버리면, 먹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큰 올무가 되게 되고, 뒷부분에 보게 되면 조금 먹은 것까지도 다 토해내게 되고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절 보세요. 이 절 볼까요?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들고 죽음을 각오하고 그 음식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물고기, 다시 한번 그 물고기가 낚시바늘에 걸려있는 미끼, 그거 먹, 먹고 싶고 그래서 다 물게 되면 그때 그냥 그 낚시꾼이 그 낚시바늘을 탁 올고 가가지고서 그 물고기를 잡아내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게, 우리를 유혹하고, 이 사람은 그냥 음식을 차려준 게 아니고 그냥 부른 것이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 여기 뒷부분이 그 설명이에요. 칠 절 말씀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네가 알지 못하고, 여기 생각이라는 의미는 원어적으로 보면 계략, 책략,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어떤 음모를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뭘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불러서 너를 이제 올가가지고서 어, 그 사람 마음대로 사용하려고 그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그렇게 유혹하고 미끼를 만들어 놓고 그러는데 그것도 전혀 모르고서 덜썩 그것을 먹거나 그것 때문에 자기 인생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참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을 지금 이 잠언 기자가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물론 그 시대의 어떤 풍습이나 그 시대의 모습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은 다른 시대에 살고 있지만 항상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다는 게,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사십 일 금식을 했다고요. 근데 금식하고 나오니까 사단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저 위에서 뛰어내려 봐라. 또 하나가 뭐 부귀 영화를 다 보여주면서 네가 나한테 절하면은 그러면 이걸 다 너한테 주겠다. 이렇게 그렇게 유혹을 했을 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된다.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물리치시면서 그 유혹에 빠지지 않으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이 돼서 그래서 앞뒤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 유혹에 빠지는 일들이 참 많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를 해주고 있어요. 자, 특별히 육 절 말씀 한번 보실래요? 육 절 읽어볼까요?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니라. 우리 지난 시간에 선한 눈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했잖아요. 자기 눈이 선한가 악한가 한번 거울을 보면서 한번 보시고, 혹이나 눈이 잘못되어 있으면 선한 눈을 가지고, 선한 눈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돼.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행복하고 마음에 어떤 근심 걱정이 없을 때 그 눈이 선해지게 되고, 반대로 마음이 분을 품게 되고 원한을 갖게 되고 그런, 그런 마음, 감정적으로 마음이 그렇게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얼굴 표정도 그렇고 자기도 모르게 눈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이 그냥 얼굴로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게 보이지 않는 마음이나 생각이나 그 모든 것들이 다 그 얼굴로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게, 여기 정말 그 사람이 상대방도 자기 자신도 어떤 눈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봐야 되고, 상대방도 눈을 보면 알잖아요. 눈을 보면 저 사람이 정말 선한 눈을 가지고 있는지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이렇게 자기 앞에 음식을 차려주고 막 먹으라고 막 그 권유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그 행동은 선한 것 같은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눈은 악하다. 그것에 빠지게 되면 그것이 자기를 넘, 여기 그 때문에 나오잖아요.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조금이라도 먹게 되면 다 토해버리게 되고, 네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아름다운 말을 해도 그것이 다 헛것이 되게 되고, 아무리 자기 변명을 하고 자기 이유를 대도 이제 그것은 넘어가 버린다는 거예요. 더 이상은 그것을 이제 바로 세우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으니까 넘어지기 전에, 그 유혹에 빠지기 전에 항상 자기의 삶을 살펴야 되고 발걸음을 늘 조심을 해야 된다. 어, 월요일 날 제가 서울에 일이 있어서 서울로 올라가는데 가다가 보니까 이 차들이 밀렸어요. 밀리는 건 두 가지잖아요. 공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무슨 사고가 났다든가 그러는데 한참 가다 보니까는 차 한 대가 불이 타가지고서 그 터널 안에 이렇게 차가 불타 있는 차를 보게 되고, 얼마나 그게 끔찍한 일이에요. 막 잘 가다가 그냥 갑자기 불이 나서 타버렸으니까 왜 탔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나가야 되니까 지나갔어요. 또 볼일 다 보고 나서 이제 진천에 왔는데 소방차들이 막 그냥 많이 모여가지고서 진행하지 못하고 저 갓길로 다른 길로 가라고 소방관이 이렇게 신호를 하고 그런 거 보면서 또 보니까는 오늘 새벽에 보니까 집이 다 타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 인생이 그렇게 잘 달리는 차가 불이 나고 그렇게 잘 있었던 집들이 불이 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갑작스럽게 불이 탈 수도 있고 갑작스럽게 무슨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 인생을 항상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늘 깨어 있어서 우리의 삶을 잘 바르게 살지 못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넘어지고 그 힘들, 세상에 재물 쫓다가 재물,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사 절 오 절 볼까요? 재물은 이런 거다 하는 것을 이 잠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 절 오 절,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내 거라고 움켜잡고 있지만 그게 내 거가 아닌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 특별히 그 중에 하나가 이 재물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애를 써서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살았, 저희 집도 보니까 저 어렸을 때 정말 어렵게 살았는데 그 어렵게 산 게 어, 잠언에서도 늘 이렇게 교훈해 주는 게 보증 서는 것 때문에, 옛날에는 뭐 연대 보증이니 이런 보증 때문에 하루아침에 집이 날아가더라고요. 그렇게 우리 어머니가 몇 년 동안 그냥 허리띠 졸라매고 어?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으면서 그렇게 갯돈 붙는, 어릴 때도 제 기억이 나요. 갯돈 붙는다고 맨 끝에 번호는 돈을 조금 붙고 더 많은 이자를 붙여서 또 돈을 타고 그런 거 모아 모아서 정말 집 하나 장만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근데 그만 저희 아버지 도장 한번 이렇게 찍어주고 연대보증 서가지고서 그 큰 방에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참 우리 것이 무엇이 있으며 얼마나 내가 그 움켜잡을 수 있겠는가. 근데 오늘 이 잠언 기자의 표현이 뭐냐면 그 모든 것들이 때로는 허무하게 되고 아무리 재물이 좋다고 하지만 그 재물은 다 날개가 달려 있어서 그게 어느 순간에 다 날아가 버린다는 게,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 속에 많이, 그렇다고 해서 뭐 재물이 나쁘거나 재물을 모으면 안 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그래서 뒷부분에 그 설명에 뒷부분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이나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이런 거 부러워하지도 말고 거기에 속하지도 말고. 한번 십칠 절 십팔 절 먼저 읽어볼까요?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욥의 고백에 욥이 일 장 이십일 절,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알몸으로 태어나서 알몸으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고, 그런데 이 땅에 산 날 동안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거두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욥이 고백했는데, 이 땅에 산 날 동안 때로는 부할 수도 있고 때로는 가난할 수도 있고, 뭐 계속 그것이 부한 것이 유지되고 부한 것이 계속 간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없지만, 인생은 굴곡이잖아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다 그것이 다 어디에 날개가 달렸는지 다 날아갈 때도 있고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단 하나 잊지 말게 십칠 절 말씀에 다시 보시면 어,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항상 뭐 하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할렐루야. 이것만이 우리에게 영원히 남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나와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초점이 맞춰지게 되고 우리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산 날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이제까지도 보호해 주셨고 또 인도해 주셨고 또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그 영원한 날을 향해서 믿음 안에서 날마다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한 번의 인생을 살면서도 정말 많은 일들을 겪게 되고 굴곡이 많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경 가운데서도 늘 지켜주시고 오늘까지 에벤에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천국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의 미혹이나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탐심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늘 붙들어 주시고 선과 악을 분별하시는 지혜를 덧입혀 주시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아야 하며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의 삶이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고 했는데 하나님, 정말 우리가 길게 달려가는 그런 인생길 속에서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말씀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셔서 말씀 안에 힘이 있게 해주시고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고비고비를 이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